It's OK.
드리겠습니다. 고성의 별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영탁 씨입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가 왜 고성서 나오노? 안녕하세요. 가수 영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 늦게까지 아까 낮에는 조금 따뜻했는데 지금 좀 많이 추우실 것 같습니다. 그죠? 괜찮습니까? 예, 저도 사실 조금 추웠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냥 막 파고 들어오니까 따뜻해지네요. 자, 박수 치시면 더 따뜻합니다. 박수! 아유, 좋습니다. 저 뒤에도 안녕하세요. 뒤에 이쪽 뒤에도 안녕하세요. 옆에도, 자, 이쪽도 감사합니다. 아, 사실 이렇게 야외에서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하는 공연이 얼마만인지 모릅니다. 이런 좋은 취지의 좋은 공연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저와 함께한 서진이, 그다음 또 다현이, 동원이, 그다음 박군, 그다음 또 가수분들과 함께 여러분들 좋은 에너지 전해드려졌기를 바라고요. 끝날 때까지 신나게 박수 많이 치시면 덜 추우니까 박수도 많이 치시고 옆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눈빛도 교환하시고 즐겁게 놀아주세요. 알겠죠? 자, 뭐 고성이 찐이네요. 찐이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기분 좋네. <laughs> 네. 참 기가 막히게 제가 좀 잘생긴 편은 아닌데 그 얘기는 참 잘 들리네요. <laughs> 네, 오늘 끝까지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저 뒤에까지 다 보입니다. 어떻게 보이냐면 하얀색 마스크들이 이렇게 다 <laughs> 보여요. 원래 마스크를 안 쓰셨으면 좀 안 보였을 수도 있을 텐데 마스크를 쓰고 계셔가지고 저 멀리까지 다 보입니다. 자, 한 번 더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네, 아이고 참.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렇게 한 두 곡 정도 하면 벌써부터 이렇게 헤어져야 될 걱정이 앞섭니다. 네. 그래도 부를 건 불러야죠. 자, 너무 춥죠? 그럼 안 추워요? 추우면 한번 좀 덮어드리려고 그랬는데, 네. 제 목소리로 따뜻한 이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 되게 아쉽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걱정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마무리되고 2022년 아주 새롭게 희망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도 좋은 에너지 계속 전해드릴 수 있게 계속 전진하는 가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잘 될 겁니다. 자, 오케이 한번 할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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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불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It's OK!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